구석까지 꼼꼼하게 창틀 청소 솔 브러쉬. 여보, 주말이니까 창틀 먼지랑 에어컨 틈새 좀 청소해줘.
오랜만에 구석 청소라. 너무 쉽지? 시작해볼까? 창틀 구석이 너무 비좁잖아. 일단 넓혀볼까? 이렇게 다 뜯어내면 구석구석 청소도 수월하지. 에어컨은 구석에 쌓인 먼지 제거가 중요하지.
아니, 청소하라니까 지금 뭐 하는 거야?
이럴 때 필요한 바로 그것. 방구석닷컴 창틀 청소 솔 브러쉬.
물때 자주 생기는 싱크대 모서리도 구석구석 닦이는 가스렌지도 손 하나 겨우 들어가는 가구 사이는 물론 세탁기 내부 고무 사이 등 좁은 틈새라면 어디든지 쉽고 빠른 청소로 눈에 띄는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.
용도에 따라 한 개에서 두 개로 알맞게 조절해서 사용 가능합니다. 마무리는 흐르는 물에 간편하고 손쉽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.
삶의 질을 높여주는 국민 브랜드 방구석닷컴.